FM 대행진에서 드리는 선물입니다. 나를 찾는 행복여행 템플스테이에서 공기청정기, 앉을수록 느껴지는 가치 휴테크에서 안마의자, 겨울이 더 즐거운 알펜시아 리조트에서 숙박권과 리프트 이용권, 일동 코스메틱 브랜드 퍼스트랩에서 미백 기능성 프로바이오틱 마스크팩, 센스 있는 국민 매트릭스 센스맘에서 매트리스, 문서 서식 사이트 예스폼에서 문서 서식 이용권, 헤어기기 전문 브랜드 JMW에서 전문가용 헤어드라이어, 맛있는 건 더 맛있어져야 한다 카야코리아에서 카야잼과 하코커피 세트, 대한민국 면도기 도르코에서 면도기 세트, 메디컬 스킨케어 브랜드 DMS에서 코르테 화장품 세트, 갈배 사이다로 속 시원하게 음료, 온가족이 즐거운 웅진플레이 도시에서 워터파크 and 온천 스파 이용권, 여자의 꿈 알카메디에서 알칼리 환원수기, 첼로 사진 예술원에서 가족사진 촬영권, 천연 화장품 봉프레에서 모바일 상품 교환권, 판촉물 전문 그룹 기프코에서 텀블러 세트, 하루 72초 투자 헤어맥스에서 탈모 치료 기기, 아름다운 비주얼 아비주에서 뷰티 상품권, 지그넉 순간 지근억 비피더스에서 식후 유산균, 탈모 샴푸 브랜드 순수연구소에서 쇼핑몰 상품권, 의사가 만든 베개 시가드 닥터필로에서 3중 구조 베개, 브랜드 컨텐츠 기업 유닉스 글로벌에서 아놀드 파마 우산, 건강기기 전문 제스파에서 두피 안마기, 한식의 새로운 품격 사옹원에서 제품 교환권, 지중해풍의 제주 세인트포 골프앤 리조트에서 콘도 이용권, 와인 정기구독 퍼플독 와인플레이스에서 매장 이용권, 국민 쌀국수 브랜드 포메인에서 외식 상품권, 내 몸에 맞춤 영양 마이니에서 숙취해소용 굿모닝 구미, 피부가 만나는 숲 숲회에서 자작나무 화장품 세트, 자연과 과학의 만남 뷰인스에서 올인원 facial cleanser, 당신의 일상을 새롭게 신일전자에서 에코 히터, 장건강 one pick 미아리 산유에서 낙산균 프로바이오틱스, 건강한 기업 오트리푸드 빌리지에서 재미랩 젤리스틱, 향기로 전하는 마음 코코도르에서 디퓨저, 쫀득하게 씹고 풀자 박카스 젤리 신맛, 핫팩 전문 기업 TPG에서 온종일 화롯불 세트, 유기농 생리대의 기준 오드리선에서 유기농 생리대, 파워풀엑스에서 박찬호 크림과 메디핑 세트를 드립니다.